지금 보면 이게 다 삼자 지급 로열티랑 관련된 문제인데, 우리가 지금 그냥 좀 단순한 거래에서는 이 판매하는 사람이 물건도 판매하고 권리도 같이 가지고 있어서 물품 매매 계약, 그러니까 물품 대금을 지급하는 거 이외에 권리 사용료도 반드시 지급을 해야지만 내가 물건을 팔겠다, 뭐 이런 개념으로 봤을 때 어떤 관련성이나 거, 거래 조건성을 좀 판단하기가 좀 수월했었는데, 지금 이제 매매 계약은 셀러랑 맺고 그 다음에 어, 라이센스 계약은 licensor랑 같이 이제 별도로 맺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됐을 때 이 매매 계약, 다시 말해서 이 매매 계약과 라이센스 계약이 완전히 별도라고 하면 거래 조건이 성립하지 않고, 그 다음에 어, 그 비용, 다시 말해서 이 라이센스 비용에 대해서는 매매 계약과 별도로 봐서 이걸 이제 다 더해서 과세를 결정해야 된다는 논리가 이제 힘들어지게 될 텐데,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제삼자에게 지급하는 로열티가 굉장히 많은 실무적인 이슈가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두 가지 케이스를 연속으로 제삼자에게 지급하는 로열티와 관련된 케이스 두 가지를 연속으로 좀 해, 보여드리는 건데, 이 제삼자에게 지급하는 로열티가 어, 수입 물품과 얼마나 거래 조건성을 갖출 수 있느냐, 이제 이게 가장 핵심 쟁점입니다. 우리가 그 관련성을 계산할 때는, 관련성을 판단하실 때는 오히려 이제 법에 좀 명확하게 있어서 특허권은 특허권대로, 상표권은 상표권대로 이제 판단하시면 되는데, 이 거래 조건이 이제 사실은 좀 어려운 경우들이 많는데, 그래서 이제 거래 조건이랑 관련해서는 꼭 기억해야 될 말이 어, <clears throat> 구매 선택권. 음. 이거는 어, 구매자가, 구매자가 내가 어떤 물품을 구매할 때 누구로부터 구매할 건지를 누가, 구매자가 자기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있으면, 스스로 선택할 수 있으면 이 물품, 이 라이센스 계약과 거래 조건이 없다라고 보는데, 이 라이센스 계약에 따라서 구매자에게 이 구매 선택권, 어, 내가 사고 싶은 사람한테 아무 데서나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licensor가 지정한 사람이나 licensor가 관리하고 있는 사람으로부터만 사야 되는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 어, 구매 선택권이 구매자에게 없기 때문에 거래 조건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관, 어, 대부분 우리 이제 관세 평가 관련된 권리, 어, 권리 조건, 어, <clears throat> 권리 사용료에서 어, 사용되는 판례들이 대부분 이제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것도 이제 보실 때 한번 같이 보셔야 될 게 어떤 규정 먼저 볼게요. 규정에 삼백구십삼 페이지 한번 볼게요. 삼백구십삼 페이지에 어, 두 번째 단락. 해당, 어, 거래 조건 해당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으로 뭐가 있냐면, 권리 허여자, 상표권자가 품질 관리 수준을 초과해서, 기본적으로 제가 아까 권리권자가 품질 관리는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품질 관리 수준을 초과해서 수출 판매 물품의 생산 또는 판매 등을 관리할 수 있는 조건이 권리사용 계약에 포함되어 있는지 여부를 규정을 하고 있다. 아, 그래서 어, 이 사람이 내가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하고 있는데 내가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가 물건을 무슨 물건을 살 때 어느 정도 이제 퀄리티가 있는지에 대해서 내가 그 생산이나 판매와 관련돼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어떤 지시나 통제할 수 있는 상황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구매 선택권이 없는 상황으로 봐서 거래 조건을 충족하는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